지금 내 마음은 편안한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태풍과 비 바람이 지나간 후 맑고 깨끗한 햇빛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멈추면 보이는 것이 참 많습니다. 태풍이 지나가고 맑은 햇살 아래 편안함이 가슴에 스며든다는 것을 알았다. 멈추면 보이는 것이 참 많다는 사실을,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았다. 보는 것은 더욱 크다. 필요한 것만 보라는 자연의 교훈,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귀중한지를 알았다. 기억하는 것은 더욱 아름답다. 좋은 추억만 기억하라는 세상의 교훈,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감동적인지를 알았다. 바람처럼 다가오는 시간을 선물로 받아들이며, 힘들 때는 한숨을 쉬고 하늘을 바라본다. 멈추면 보이는 것이 참 많다는 것을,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깊은지를 알았다. 겸손과 칭찬, 넓음과 깊음의 의미를 더 담아, 마음이 아름다운 자여, 그대의 향기로 세상이 아름다워진다. 나 먼저 더 아름답게 살겠다는 결심을, 나 먼저 더 가볍게 살겠다는 다짐을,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았다. 감사함을 가슴에 담고 감사함을 입에 담아 정말 감사하다는 말을 되새긴다.
태풍이 지나간 후의 햇빛 아래, 멈추면 보이는 것이 참 많다는 것을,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값진지를 또 알아갑니다.